음, 이분 양귀마 두시는 분이거든요. 양귀마 면상. 찾기를 일단 열 거고, 네, 만화가고, 이거 한번 열긴 열어야 되는 것 같던데. 이렇게 두면 올릴 거고, 아, 이럴 때는 일단 장군 쳐서 두고, 그러면 상이 나오게 하고, 그 다음에 여기를 열어놔야지 뭐 이렇게 나오던지 할 거고, 그때 이쪽으로 오면 이걸 아마 올릴 건데, 이 여기서 무슨 수 있었더라? 아, 요거는 좀 잘못된 수 아닌가? 올려야 되는 것 같은데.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 이렇게 때린 다음에 제가 알기로는 이렇게 막아나가는 수가 있거든요. 아, 그러면 이거 뭐야? 상이 나가서 A와 B 걸면은 이거 잡고, 아, 더 좋은 수 없나? 아, 더 좋은 수 없나? 일단은 뭐 잡을게요. 아하, 이것도 포를 뒤로 일단 뒤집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뭐야? 저는 이렇게 둘게요. 어, 아, 여기서도 이렇게 장군 치고 이렇게 오는 수가 있었네? 잠깐만요. 아, 장군 못 치는구나. 마 때문에. 그러면은 이걸 어떻게 둬야 되냐. 일단 포 뒤로 넘길게요. 이 상 어떻게 살려오지? 그러면 여기 가고 아마 쫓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어, 뭐 어떻게 두지? 아, 오케이. 마가 이 자리 갈게요. 좀 이따가 달라고 한다. 아, 근데 씌우는 수가 있네. 일단 포를 넘기면서 뭐 선수를 잡으려고 하는 거라. 아, 아이고. 아, 이거 생각을 못했네. 대차. 일단 이거 올려볼게요. 아마 이렇게 잡을 것 같은데 아니네 또. 이 뭐야? 일단 저도 이렇게 피하겠습니다. 일단 피해야 되고, 일단 마가 여기서, 아, 포가 여기서 일단 부동이죠. 뭐지? 이제 뭐 다음 수에 포 달라고 오면은 이건 뭐야? 아, 이건 그냥 잡아야죠. 아, 잠깐만. 잡고 민다. 좋아요. 잡고 이렇게 밀게요. 어? 아, 이거 못 잡네? 아, 진짜. 아, 일단 먹을 수는 있는데 먹고 상장군을 친다. 에, 모르겠다.
잡고요. 아, 이 좋은 장기가 이렇게 되다니. 일단 먹어야 되나? 응? 좀 다행입니다. 일단 안궁을 조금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젠 상대도 면포가 없으니까 요거 바꾸는 거는 어쩔 수 없네. 근데 나가볼까? 일단 올리진 못하게 두고, 이제는 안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차 가뒀어야 되는데. 이제 정리가 어느 정도 됐고요. 뭐야? 일단 이렇게 닫아놓고 이 자리에 올 것 같아. 아니네? 자, 일단은 이게 마가 이거 지켜주고 있고, 지금은 이제 합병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죠? 합졸, 합졸. 아, 이건 뭔 수야? 일단은 이렇게 나가고, 그럼 어디로 가? 이쪽? 와달라고 가면은 마가 일단 또 피해야 되죠? 근데 다음 수에 여기 끼면 마가 이렇게 오네? 아하. 그러면 이게 부동이잖아. 그러면 이 자리로 오고, 그 다음은 뭐 뻔하죠. 포가 이 자리 넘어갔다가 이거 잡으러 간다.
이제 조를 추궁을 하겠습니다. 네, 여기로 왔다가 이제 한 번 더 밀면 되, 일로 오면 되고, 여기 포가 두는 거는 제가 이제 가서 묶어야 될 것 같아요. 포가 이렇게 넘어서 맞때릴 수 있기 때문에. 아, 이런 수가 있었어? 근데 뭐 걸고 잡고 잡고 그 다음에는 장군을, 아, 이쪽을 먼저 한번 걸어볼까요? 네, 그러면 일단 조를 먼저 잡았고요. 음, 그 다음에 상이 여기로 뜰 거란 말이야. 아, 마가 포가 때릴 수도 있고,
십 초 남았습니다.
이따가는 마가 이렇게 떠갖고 포가 이렇게 오는 쪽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어, 그러면 여기 온다, 여기 온다, 여기 온다. 자, 일단 뒤로 올 수 있는 각을 만들고, 어, 이것도
십 초 남았습니다.
여기로 가야겠네. 차를 걸었다. 자, 그 다음 수는 제가 마가 이 자리에 갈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그렇게는 안 되네. 아, 이거 골드도 없는데 마가 이 자리로 간다. 한번 가볼까? 이거 외통각이거든요? 차만 빠져라. 이, 이 줄에서 빠져. 네, 이러면 여기서 좀 멋있는 수가 나옵니다. 예, 수 보이시나요? 아까부터 이거 노리고 있었는데, 이거 뭐 쇼츠에서 많이 보시는 수죠? 어, 아니네? 나 이거 먹고 요렇게 장군 칠라 그랬더니 <laughs> 아니네? <laughs> 그럼 뭐 이렇게 바꿔야죠 뭐. 네, 노네임님 어서오세요. 음, 그럼 먼저 이거 잡아야 되나? 잡고 그 다음에 자리를 피하겠습니다. 그러면 여기로 걸면 어떻게 되는 거야? 아, 뭐지? 장군 있나?
이제 뭐 기물만 쫓아다니면 될 것 같아요. 아, 야, 포로 막아야겠네. 이것도 막아주고, 이거를 생각을 이제 마하고 대각선 두 칸 쪽으로 기물들을 계속 쫓아야 됩, 아, 피해야 됩니다. 어, 삼 킬인데? <laughs> 아, 이게 너무 두고 싶었나봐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아, 후수양귀마 만났네요. 후수양귀마 집만 나가면 되고, 가운데 쫓아주면 요즘에는, 아, 이건 양귀마 면상이야? 그러면 여기서는 일단 장군을 먼저 치는 게 맞더라고요. 그 다음에 이쪽 찾기를 열어놔야지 되고, 이쪽은 어차피 못 여니까. 그러면 여기서 여기서 중앙상이 나가는 게 맞는지 귀마가 먼저 나가는 게 맞는지 모르겠는데, 일단은 귀마가 먼저 이렇게 나가 볼게요. 어차피 면이 약해서 궁을 못 내리니까. 어, 그러면 살을 이렇게 올렸다. 그러면 이렇게 달라고 했을 때 어떻게 둬? 그러면 이것도 이렇게 달라고 하면 이거 어떻게 둬? 아, 이게 되나? 여기 때리고 그 다음에 때려갖고 요거 잡는 수가 있거든요. 아, 그러면 때리고 뭘 때려야 돼? 일단은 이걸 잡아야지 뭐가 될 텐데, 했을 때 아마 이걸 이렇게 둘 것 같아요. 아, 그렇게 둔다고? 그러면 뭐 돌아오죠? 상사되잖아. 음, 뭐 먹지? 냅둘까? 차로 일단 잡을게요. 찾길 확보를 위해서. 음, 그렇게 둔다. 그러면 찾길, 찾길 확보하자고 이렇게 두고, 이쪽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닫으면 되니까. 근데 조심해야 되는 거는 이 자리로 뜨는 거네. 그러면 뜨기 전에 먼저 이렇게 둬야겠네요. 아, 이거 뭔 수가 있을 것 같은데. 띄우고 싶지 왜? 아마 포를 일단 대각선으로 넘을 것 같거든요. 그러면 일단은 이쪽으로 두겠습니다. 그 다음에 상이 먼저 나가고, 보다 이렇게 둬야겠다. 원앙을 차릴 수 있어서 그러면 이렇게 둘까?
음, 아마 궁을 이쪽으로 두겠죠? 중포하면 좋겠다. 네, 중포. 아, 여기서 바꾼다고? 마루밖에 못 잡거든요? 그러면 뭐 이렇게 두고. 아, 이거 왜 안 떴지? 포 달라고 떴어야 되는데. 아, 여기 양, 양차 합세를 할까? 아닙니다. 아, 이렇게 두면 이렇게 땡기는 수가 있네. 뭐 상대는 아직 대차를 못하니까요. 여기 묶어놓은 거를 좀 활용을 하겠습니다. 근데 제가 이, 이 차가 나가서 이쪽 양차 합세 작전을 충분히 할 수 있었는데, 그 뭐라 그래야 돼, 이 차가 이제 찾길 열고 들어오는 수가 좀 무서워서 못 뒀어요. 응? 이건 뭐야? 포를 걸면 포 뒤로 가겠죠? 그리고 나서 저는 이따가 이, 어? 원래 이제 포가 뒤로 넘어가면 이 말을 이 자리를 가서 포를 잡으려고 그랬고, 뭐 다른 차로 빨리 먹으라고 이렇게 피하거나 하면은 그냥 가운데 살을 잡으려고 했는데, 이렇게 두니까 요걸 잡을 수밖에 없네요. 잡고, 응? 일단 또 넘어가겠습니다. 뭐야? 장군 치면 포 달라고 오고, 장군 치고, 음, 이렇게 장군 치면, 아, 가운데로 간다. 자, 그러면 이 자리로 올게요. 이제 부동이니까. 그 다음에 차가 이 자리 가서 말을 달라고 하면은 마가 어디로 갈까요? 음? 요거는 이제 착각을 상대분이 하신 거죠? 저도 깜빡 노-, 속아 넘어갈 뻔했어요. 장군이 선수기 때문에.
어우, 의왕님 잘 보시네요. 이건 뭐 궁으로밖에 못 잡고 오른쪽에 차까지 죽는 상황이 나왔을 것 같습니다. 네, 넘어갈게요. 양귀마 두시는 분 만났습니다. 이게 양귀마 연합인가 뭐 그랬던 것 같은데, 어? 양찾기를 열 수 있나? 음, 가운데 달라고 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? 아, 주고 둔다고? 좋아요. 음, 제가 이거 이렇게 두시는 분을 어디야, 그 한중교류전에서 한번 뵌 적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때 공부를 좀 했었어요. 그러면 여기 두고 여기로 와야 되나? 응? 요거는 뭐 찾기를 열면 되죠? 어, 때린다. 강단이 있으시네? 음, 요건 일단 궁을 좀 내려놓을게요. 네, 그러면 요렇게 두고, 어? 아, 근데 이게 되나요? 하, 어떻게 둬야 돼? 마가 일단은 뭐 이렇게 그냥 죽어둘까? 여기선 뭐 일단은 조를 주고, 내 차가 뭐 움직이지는 못하니까. 아, 그러면 일단 장군 치면 어떻게 두지? 먹었을 때 이거 연다. 일단 이걸 지킬게요. 지키고 나면은 요렇게 둘 것 같아. 음, 아니네. 자, 일단 이렇게 두고요. 뭐 아까 이득을 많이 봤으니깐요. 어, 그러면 말을 눌러 놓겠습니다. 뭐 포가 이렇게 넘어가겠죠? 음, 그러면 이제는 면포 하겠다고 하면 되고, 아, 여기로 와야겠네. 대차할 수도 있기 때문에 대차하자고 올 가능성이 있어서 일단 이쪽으로 와야겠네요. 그 다음에 앞에다가 포를 놔두고 연장군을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둬야 돼?
아, 이거 어떻게 둬야 돼? 일단 이렇게 두겠습니다. 포가 일단 넘어오는 건 기다리고 있어요, 저는. 아, 뭐야? 이거 잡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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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다. 일단 뭐 피하면 되고요. 음, 와, 어렵네. 움직일 게 없어. 그러면 여기로 가자. 어, 말을 먹을 수 있는데 저도 포로 말을 때리겠습니다. 어, 그러면 지킬 수 있고, 그러면 또 이렇게 두고요. 어? 장군 치면? 그러면 여기 또, 네, 수고하셨습니다.